오늘 말씀은 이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터키 중부지역 루스드라 시에서 바울 사도가 전혀 예수님의 이름을 듣지 못했던 지역의 사람들을 향해서 제일 차 선교여행을 할 때 그 설교의 현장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설교자는 오늘 내가 증거해야 될 설교 내용에 집중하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수천 수만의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이 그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전혀 걷지 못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눈빛이 반짝반짝하고 집중해서 온 마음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설교를 듣고 있었던 터에 바울은 그 영혼을 주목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설교자, 모든 연사들은요, 회중이 내가 증거하는 내용에 집중할 때 굉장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반대가 성립하지요. 만약에 회중이 딴전을 피우면, 그리고 사실은 눈빛을 보면서 움직이면서 회중의 시선이 어느 시점에서 떨어지고 관심이 떨어지는지, 아, 저분은 지금 내일 출근해서 회사 일 생각하는 것 같다, 이게 막 느낌으로 올 때가 있어요. 제가 언젠가 기독교 대학에서 한 두 달 설교를 요청받은 바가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첫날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다시는 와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연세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명지대학교 이런 기독교 대학들이 입학할 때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서약서를 받아요. 이 대학은 기독교 설립 정신으로 설립된 대학입니다. 이 대학에 입학할 때에 채플은 필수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동의를 받고 들어온단 말이죠. 그런데 대학에 들어가야 되니까 뭐 채플 참여하는 게 들어갈 때는 별 문제가 아닌 걸로 들어갔는데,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란 말이죠. 빠지면 다 출석 체크해가지고 채플 패스가 안 되면 졸업이 안 돼요. 그러면 참석해야 됩니까? 참석하지 말아야 됩니까? 근데 그 시간이 보통 시간이 아니더란 말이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듣지 않기로 작정하고 들어가 앉아 있는 거예요. 들어가서 신문 읽는 사람, 꺼내놓고 숙제하는 사람, 레포트 쓰는 사람, 아예 뒷자리에 앉아서 친구하고 본격적으로 오목을 두는 사람, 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첫날 설교하고, 야, 큰일 났다. 두 달을 어떻게 버티냐. 이거 죽음보다 더 무서운 늪이다, 늪. 그리고서 근데 이제 여러분이 생각할 때 김경수 목사가 소홀히 하겠어요? 집중해서 또 준비하겠어요? 어떻게 하셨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본질적으로 안디옥교회 성도들은 그냥 하여간 광교 안디옥교회든 죽전 안디옥교회든 어디 안디옥교회든 존경하는 거예요. 집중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꼼짝 마라. 이놈들 그냥 내가 이 예수 십자가의 복음 성경의 말씀을 반드시 가슴속에 박아 넣으리라 작정하고 쇼를 하고 연극을 하고 하여간 별짓을 다 하면서 설교한 기억이 생생합니다. 세 번, 네 번 나갔더니 아예 일 년을 맞춰달래야. 그래서 제가 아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본질적인 작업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목회하라 하셨으니 제가 여기 한번 나오려면 이십 시간, 삼십 시간 준비해야 되는데 그를 준비할 여유가 없으니 양해해 주세요 하고 양해를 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일 차 선교 여행 중 최초로 들어갔던 그 도시에서, 전혀 복음을 듣지 못했던 그 도시에서 사람들은 운집했고 복음은 증거되고 있었고, 그때 한 영혼, 단 한 번도 태어나서 걸어보지 못한 영혼이 눈을 반짝반짝하면서 주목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깊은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특별한 믿음이 이 영혼 안에 있던 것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혼 안에 있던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특별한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이었는가? 자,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어요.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자, 이 영혼 안에 어떤 믿음이 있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눈빛을 보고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탁 깨우침을 주신 것입니다. 구원을 얻을 만한 특별한 믿음이 있다. 그래서 그 영혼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눈이 마주쳤습니다. 입술을 열어서 외쳤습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리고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벌떡 일어서서 걸어 나왔습니다. 단상에 섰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평생에 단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자가 이제 이럴 때 의사 선생님들, 의과대학 교수님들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게 사실은 불가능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건강하다가 허리가 다쳐가지고 입원을 해서 삼 개월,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있으면 드디어 완치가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제 집에 가셔도 좋습니다 할 때 걸어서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걸어가요. 삼 개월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근육이 내려앉습니다. 관절이 굳기 시작합니다. 입원했던 기간만큼 재활치료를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런데 근육이 내려앉은 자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생성되지 않은 자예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볼 때 신앙 고백이 필요해요. 따라해볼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말씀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말씀으로 남성의 갈비뼈를 뽑아서 여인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이 과학적으로 세월을 통해서 증명되고 입증된 것을 법칙이라고 하죠. 법칙. 뭐라고 그런다고요? 법칙. 그러니까 법칙은 팥을 심으면 수십만 년이 지나도 팥만 나와요. 콩을 심으면 수십만 년이 지나도 콩이 나와. 이것을 멘델의 법칙이라고 해요. 뭐라고 그런다고요? 확인된 과학적 법칙. 그런데 역사를 통해서 확인되지 아니한 이론을, 이론을 절대로 법칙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한 인간의 이론, 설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연전에 전 세계 유명한 진화론자, 초특급 진화론자들이 시카고에 모여가지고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대진화가 가능한가? 뭐가 가능한가? 대진화. 대진화는 뭐냐? 여러분, 호랭이가 무슨 과인지 아셔요? 고양이과. 호랭이하고 고양이는 완전히 규모가 다르죠? 근데 과가 같아. 이 안에서 일어나는 진화를 소진화라고 그러고, 호랭이가 개가 되고 호랭이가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되는 것을 대진화라고 하는데, 이것이 과학적으로 가능한가에 대한 연구 결과, 논문 발표, 모든 전 세계 그 유명한 진화론자들이 삼 일 동안 연구한, 연구에서 발표한 내용이 뭐냐? 거기에 참여했던 기자가 말하기를 단 한 번도 대진화는 역사 속에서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가 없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진화의 법칙이라고 절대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것은 경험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고, 그것은 화석에서 확인된 바가 없고, 그것은 역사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다. 그런 이론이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진화설, 우리는 진화가설, 진화이론이란 말이죠.
그런데 단 한 번도 걷지 못한 자가 바울 사도가 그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눈으로 보았고, 그리고 내 발로 예수의 능력을 덧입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명했을 때 일어서버린 것입니다. 과학을 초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 고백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은 인간을 직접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은 전혀 근육이 없어도 일어서라 명하시면 일어서게 만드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때 이 사람이 한 번도 걷지 못했는데 껑충껑충 뛰었습니다. 첨벙첨벙 걸었습니다. 전속력으로 달렸습니다. 너무너무 기뻐하였습니다. 온 가족이, 부모 형제가, 형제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배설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오늘의 이 시대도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을 소유할 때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에도 죽은 영혼이 살아서 껑충껑충 뛸 수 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만나면 죽은 송장이 일어섭니다. 병자가 벌떡벌떡 일어섭니다. 절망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희망을 바라봅니다. 그 삶이 전인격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루스드라 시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오래된 전설이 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로마 그리스 신화가 알려진 지역인데, 그리스 신화에서 최고의 신, 신 중의 신이 누군지 아셔요? 제우스 신. 그리고 제우스의 아들 헤르메스가 워낙 영특해서 아주 말에 능한 신이었습니다. 언어에 능한 신. 그런데 어느 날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이 인간의 몸으로 변장하고 이 루스드라 지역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시민들이 아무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음식을 주지 않았습니다. 잠자리를 제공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러니 배는 고프지요. 밤은 되었지요. 도무지 어찌할꼬 하다가 허름한 한 농부의 집에 다다르게 된 것입니다. 뚝뚝 두드렸습니다. 아, 그랬더니 늙은 농부 부부 빌레몬과 바우시스라는 부부가 영접을 했습니다. 극진히 대접을 했습니다. 식사로 공양했습니다. 누추한 집이었지만 깨끗한 이부자리로 잠자리를 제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아주 그냥 불같이 신중에 쓴 제우스 신이 분노해가지고 요놈들을 그냥 둘 수 없다. 루스드라의 전체 시민들을 홍수로 때려라 해가지고 그냥 홍수로 다 쓸어버린 것입니다. 두 사람만 살려라 해가지고 누구를 살렸어요? 이름이 뭐예요? 잊어버리셨어요? 빌레몬, 따라해볼게요. 빌레몬, 바우시스. 안 외우셔도 돼. 이 두 사람만 살린 거예요. 그리고 거대한 제우스 신당을 세우고 신전의 수호자요 제사장으로 세우고 후히 상금을 내려준 것입니다. 그리고 평생에 장수를 했고 행복한 삶을 살다가 세상을 떴는데 그 무덤에서 거대한 나무가 자라나왔습니다. 이 루스드라 시민들은 이 거대한 두 나무를 볼 때마다 사랑하는 아들을 향해서 손자를 향해서 이 스토리를 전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신들을 접대할 때 빌레몬 가문이, 바우시스 가문이 살아서 축복을 누렸고 자자손손 축복을 누리니 언젠가 제우스 신이, 헤르메스 신이 만약에 지상에 내려온다면 절대로 홀대하지 말라. 그런데 바울이 설교에 능한 자였습니다. 죽은 자, 아니 이 걷지 못한 자를 걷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거대한 등치에 바나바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이 아주 살진 소 한 마리와 큰 화환을 들고 나타나서 바울과 바나바 앞에 엎드려 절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주민들이여, 드디어 제우스 신이, 헤르메스 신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분들이 신이 나타나셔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자를 걷게 만들었습니다. 치료해 줬습니다. 여기 껑충껑충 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다 함께 헤르메스 신을 향하여, 제우스 신을 향하여 엎드려 경배합시다. 섬기십시다. 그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너희들이 제대로 임무를 봤다. 근데 제대로 대접하려면 소고기 가지고 되겠느냐? 각종 좋은 양고기부터 시작해서 제대로 대접하거라. 이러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우리 다 함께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여기서 바울은 두 가지를 증언하는 거예요. 첫째로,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인간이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죄인에 불과하다. 우리도 보편적인 인생에 불과하다. 절대로 인간을 숭배하지 말라. 인간을 경배하지 말라. 왜냐하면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은 죄인에 불과하기 때문에. 두 번째, 여러분도 천지를 창조하시고 바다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주권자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일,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돌아와라 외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가? 첫째로, 죽은 자도 살리고 못 걷는 자도 걷게 만드는 기적을 일으키시는 능력의 복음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믿는 복음은 무엇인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숭배하며 경배하는 복음입니다. 어떤 인간도 이 땅에서 숭배받아서는 안 된다. 인간 우상을 거부하는 복음입니다. 인간은요, 아무리 해 아래 위대해도 하나님 앞에 죄인에 불과해요. 인간이 뭐라고요? 아무리 위대해도, 돈을 뭐 수천억을 벌었든지 과학의 위대한 발견을 했든지 수천 명을 전도해서 예수 믿게 했든지 관계없이 모든 이 땅의 인간들은 용서받은 죄인에 불과합니다. 인간을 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캐도릭이 서구 사회를 지배할 당시 십오 세기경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십자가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복음이 사라졌습니다. 죽은 영혼도 돈 주고 면죄부 사면 구원이 있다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거짓 복음의 시대였습니다. 교황을 신격화했습니다. 교황의 말은 어떤 경우도 오류가 없다. 아니지요. 교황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죄 많은 인생이요 용서받은 죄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때 캘빈이 구원의 복음을 외쳤습니다. 예수 십자가로 구원받는 믿음의 복음을 외쳤습니다. 기독교 개혁 신학의 기초를 확립했습니다. 그가 기독교 강요를 저술했을 때 기독교 교리의 모든 일체의 이론을 확립하고 오늘날 개혁신학의 뿌리요 모든 장로교의 원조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죽음을 앞두고 임종을 앞두고 그의 가족들, 제자들을 향해서 말하기를 나의 무덤에 묘비를 세우지 말라 했습니다. 뭘 세우지 말라고요?
그래서 오늘날, 오늘날 칼빈을 숭배하고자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장로교는 캘빈주의 이론에 기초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도 제네바에 들어가는 수많은 신학자들이, 목회자들이 칼빈의 무덤을 향해서 헤맵니다. 혹자는 이 무덤이 칼빈의 무덤이라 말하고 혹자는 저 무덤이 칼빈의 무덤이라고 주장하지만 아무도 다시 확인할 수 없습니다. 왜 칼빈은 이 유언을 남겼는가? 어떤 경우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발견한 이 복음의 이론도 결코 이 복음을 발견했다고 해서 이 기독교 진리를 완성했다고 해서 인간들로부터 숭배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도 철천지 원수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인가? 첫째로 어떤 영혼도 만날 때 변화를 일으키는 능력의 복음, 기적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나타날 때 모든 인생들은 십자가 앞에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우상을 거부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증거될 때 이 복음에 감동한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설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이 증거될 때 한편 엄청난 핍박자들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전히 완전히 부모, 형제, 가족들이 유교 집안에서 최초로 예수를 믿으면 어찌 핍박이 없겠습니까? 동시에 바울이 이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했을 때 엄청난 핍박이 일어났습니다. 얼만큼 강한 핍박이 일어났을까요? 자, 우리 다 함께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이 강력한 복음이 증거되고 있을 때 한 번도 걷지 못한 자가 걸어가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났을 때, 한편 그가 증거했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에서 수많은 유대인들이 무리를 지어서 루스드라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냥 나타난 것이 아니고 손에 하나씩 뭘 쥐고 있었어요. 뭘 쥐고 있었습니까? 수십 명 수백 명의 무리들이 돌팔매를 쥐고 나타나가지고 바울을 향해서 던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쓰러졌습니다. 넘어졌습니다. 피를 흘렸습니다. 보니까 숨이 멎었어요. 죽었어요. 여러분, 사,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흰 천으로 덮지 않겠습니까? 거적대로 덮어놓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돌돌 말아서 덮어놓고 제자들이 모여서 한없이 슬퍼하는 고통의 시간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슬피 통곡할 때, 아니 이 시신을, 거적대기로 말아진 시신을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보니까 제 손을 보시오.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아, 시신이 꿈틀 꿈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죽은 거예요, 산 거예요? 아, 그래서 아니 바울 선생님이 살아계시다 하고 거적대를 펼쳐서 딱 놨더니 눈을 벌컥 뜨고 일어서시는 거예요. 온몸이 피투성인데. 응? 그러더니 목마르다 해서 물 한 잔 자시고, 여봐라, 나를 향해서 돌을 친 자들 루스드라 성으로 다시 들어가자. 참 대단한 사람. 이십 절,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어디로 들어갔어요? 그를 향해서 돌을 던지고 죽게 만들었던 루스드라 성으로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걸음아 날 살려라, 우선 살고 보자, 도망치지 않겠습니까? 민가 산에 깊숙이 들어가서 요양하지 않겠습니까? 삼 개월 육 개월 충분히 쉬어가지고 부러진 뼈도 맞추고 터진 살도 꼬매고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죽게 돌로 맞았는데 바울은 자기를 죽이고자 했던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가 묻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순교당하는 지경에 이르서조차도 다시 일어서는 능력이에요. 나를 죽이려는 자들을 향해서도 목숨 걸고 증거되는 복음이라 이 말씀입니다. 순교의 열정을 일으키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신이 믿는 복음이 과연 무엇입니까? 첫째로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일진데 반드시 죽은 영혼을 살리고 육체를 살리고 걷지 못한 자를 걷게 하는 기적의 복음이 내가 믿는 복음입니다. 생명의 복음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떤 복음인가? 오직 한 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기고 숭배하는 복음이며 언제든지 복음 앞에서 나는 죽고, 나는 어떻다고요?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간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죽고 십자가에 묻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 이것이 내가 오늘 섬기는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인가? 설령 순교의 자리에 임한다 할지라도 순교적 열정으로 증거되는 복음이 여러분과 제가 체험하는 오늘의 복음입니다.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능력의 복음, 기적의 복음, 생명의 복음, 하나님만 숭배하는 복음, 순교의 자리에 이른다 할지라도 증거되는 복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생명의 복음에 전염되어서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